저는 생각합니다. 레알손. 대한민국 최고의 권력인 대통령 위에서 수십년동안 군림해온 검찰. 그 검찰로 인해 우리가 존경하는 정치인뿐만 아니라 사회 곳곳에서 이름없이 고통받고 희생되어 온 나같은 시민들이 있었다는 걸 저는 기억합니다. 검찰개혁은 정치 영역에서만 바라보는 아젠다가 아닙니다. 우리 사회를 지금보다 좀 더 정의롭고 상식적인 사회로 만드는 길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사회개혁, 그 사회개혁 중 핵심 부분을 차지한다고 봅니다. 여러분, 소시민들이 최후의 보루라 여긴 사법부가 왜 이럴까요? 사법부조차도 눈치를 보는 것이 바로 검찰이기 때문입니다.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고요. 정의가 바로 서지 않으면 어떤 번영도 있을 수 없다는 노무현 대통령님의 말씀 잊지 않으셨죠? 우린 지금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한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을 하는 겁니다. 너와 나 다르지 않습니다. 이번이 절호의 기회입니다. 제발 이 불씨를 꺼트리는 우는 범하지 맙시다. 지난 겨울 검찰개혁을 외치며 든 촛불의 의미를 잊지 마세요. 우리의 의지는 단호했습니다. 검찰개혁. 촛불로 이뤄낸 정부에서 반드시 구현해야 할 개혁 중의 개혁과제입니다. 특정인이 아닌 우리 모두의 사명입니다. 우리가 죽을 거란 걸 알면서 사지로 내몬 조국 전 장관님에 대한 의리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분께 약속했습니다. 우리 시민들이 마무리 짓겠노라고. 이제 우리 시민 스스로 역사를 만듭시다. 우리가 시작한 일 우리가 마무리 지읍시다. 한 가지라도 마무리 지읍시다. 할 수 있습니다. 민주당은 할 수 있습니다. 가능합니다. 함께 합시다. 검찰개혁의 마지막 미션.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. 검수완박. 레알손.